안녕하세요, 서인수입니다. 여기는 밀양입니다. 요게 지금 이 지하수가 있는데, 요 지하수 수리하고 있고, 지금 이 지하수가 지금 그 공용 지하수입니다. 여기가 이제 혼자 쓰는 게 아니고 이제 노지 하시는 분들도 쓰고, 저희도 이제 수박 제어할 때 써야 되고, 또는 이제 냉각 제어할 때도 써야 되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 가지고 이게 사람들이 밸브로 실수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실수를 하지 말았고 요 전자밸브를 다 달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쪽에 보면 손잡이 있죠. 요거 손잡이 있습니다. 요거 하고 있어 가지고 이제 쓰는 사람들은, 저희는 어차피 자동으로 다 돌아가는 거고, 뭐 수막이나 뭐 제가 냉각 제어, 이제 지온간 냉각 제어 할 때도 자동으로 다 돌아갑니다. 그런데 이제 노지 쓰시는 분들이 이제 밸브를 움직여서 사용하는데 실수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지하수 분배기. 요거는 지금 현장에서 만들어 가지고 라벨이 없죠. 라벨이 없는 상태로 돼가지고 해가지고 이렇게 전자밸브를 이렇게 했습니다. 요게 이제 샌드 필터고, 이쪽으로 첫 번째 가는 거, 첫 번째 가는 게 저기 노지로 가는 거, 노지로 가는 건 이제 다른 분이 사용하거든요. 요거 왜 그러냐면 다른 분이 사용하다가 이게 밸브를 이제 안 닫고 놔둬 버리면 저희들이 이제 수막을 사용하거나 또는 이제 그 냉수를 사용할 때 그 열린 밸브로 나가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저쪽에 아까 스위치 보셨죠? 저쪽에 스위치 있던 거를 사용하면 이쪽 전자밸브가 열려서 사용합니다. 그래서 노지 쓰시는 분은 저 스위치만 이제 움직이면 밸브가 자동으로 열려주고, 저쪽은 저희도 수막 사용할 겁니다. 이제 저쪽 컨트롤 박스가 이제 저 멀리 있습니다. 거의 한 150m 정도 떨어져 있는데, 거기서 이쪽으로 신호를 주면은 이제 수막이 이쪽으로 밸브가 자동으로 들어가고, 저쪽은 전자밸브가 없는데 저쪽도 같이 나가는 겁니다. 이쪽 라인은 이제 냉각 제어, 지온간 냉각 제어기가 여기 달려 있고, 요거는 이제 테스트 밸브, 요건 그냥 뭐 테스트 할 때 이제 물 잘 나오는지 보려고 이제 테스트 밸브 요 쓰는 거 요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요렇게 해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아우 비가 오늘 엄청 오네. 철수해야 되는데 지금 저번 동영상에도 한번 봐드렸는데 이거 지하수가 이거 빠져가지고 이게 지금 이거 수리해야 되는데 농장주분은 지금 바쁘고 <laughs> 그러네요. 혼자서 들어올리라 하니까 들리질 않네요. 그래서 요거 현장에서 사용해가 좀 밋밋하죠. 요거는 다음에 제가 재방문할 때 그렇게 한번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지하수 분배기 요렇게 만들 때 조심하셔야 되는 게 몇 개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샌드 필터 달 때 요쪽이 이제 들어오는 거고 요쪽이 나가는 거잖아요. 이게 나가는 쪽, 특히 나가는 쪽 요쪽에다가 이게 티가 많잖아요. 티가 많이 따면 여기다가 유니온을 꼭 넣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샌드 필터가 나중에 되면 이제 바꿔야 될 때가 있는데, 여기를 유니온을 안 넣고 보통 농수관으로 쭉 연결해 버리면 이거 뺄 때 빼지를 못하는 그런 문제가 생겨요. 옆으로 빼거나 해야 되는데 밑에 발이 잡혀 있기 때문에 잘 빠지질 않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유니온이 요래 있어. 유니온 빼고 요쪽 밸브 요거 해가지고 밑으로 싹 빼버리면 이거 그냥 빠지거든요. 요렇게 했고, 그리고 전자밸브하고 이런 거 달 때 전자밸브나 밸브도 똑같습니다. 여기에 유니온을 꼭 넣어 주셔야 돼요. 여기 밑, 그 전자밸브 밑에 말고 위쪽에 이제 유니온을 넣어주면 요 유니온을 풀고 배관을 살짝 제끼면은 다 빠지거든요. 빠지면 나중에 전자밸브가 고장났을 때 교체하기도 쉬워요. 쉽고, 혹시나 뭐 이 일반 밸브를 달았을 때도 밸브가 이제 물이 새거나 기타 고장났을 때 교체하기 쉬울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거를 다른 현장 가면은 뭐 여기 해놓고 농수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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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가지고 그냥 한꺼번에 넣어놨는데, 나중에 이제 전자밸브 빼거나 뭐 할 때 되면은 거의 혼자서는 작업을 못하는 수준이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혼자서 작업을 한다 해도 나중에 이걸 한꺼번에 이제 다 닫아 넣어야 되는데 그게 잘 닫히지 않거든요. 그 작업하실 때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거는 첫 번째 작업하는 사람들은 뭐 끝나고 가면 되지만 뒤에 남은 사람들이 나중에 수리해야 되거나 농장주분들이 힘들거든요. 그래서 꼭 요런 식으로 이제 티를 따는 거는 꼭 유니온을 넣어서 작업을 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하면 요거는 sand filter, 요 샌드 필터 모래 자동으로 빼주는 그 전자밸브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요거는 밸브고, 요거는 저번에 한번 설명을 해드렸죠. 요거 샌드 필터 자동으로 제어되는 거, 요거 이거. 그리고 요거는 하이 박스로 만들어서 전부 다 비 맞아도 상관없어요. 비 맞아도 상관없고, 밖에 램프들이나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이제 저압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뒤에는 220도 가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이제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 스위치들이나 이런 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비가를 맞아도 고장이 안 납니다. 고장이 안 나고 이 만지더라도 뭐 감전이 되지 않습니다. 구조적으로 안에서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 지금 저는 아까지만 이거 지하수가 이게 뭔가 구석이 좀 안 맞았는 것 같아요. 안 맞아가지고 빠져가지고 지금 저는 혼자 들락하기가 안 돼가지고 농장주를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해서 여기도 작업 끝나고 철수하면서 또 한번 다른 작업 거 또 한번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